저는요, 운전대만 잡으면 사람이 솔직해집니다. 특히 혼자 운전할 땐 더 그런데요. 큰 도로에 진입하는 순간 배에 신호가 왔어요. 하지만 뭐 충분히 참을 만했죠. 문제는 운전 중에 계속 발사되는 가스. 뭐 차 안에 나 혼자 있는데 뭐 시원하게 끼어대기 시작했죠. 그리고 무자비하게 뿜어져 나오는 가스와 큰 소리로 대화를 했어요. 뿌앙! 야! 너 그만해! 냄새나잖아! 그때부터 거짓말 안 하고 운전한 10분 동안 크고 작은 똥방귀 가스를 한 100방 정도 발사한 것 같아요.
야.
뿌앙! 어, 참! 그만하라니까! 뿌! 어허, 그만! 언니 옷에 냄새 배잖아! 그만해! 뿌앙! 삥! 어머머머, 얘 양탈 부린 거야? 어머, 너 참 귀엽다, 너. 부르륵! 야, 뜨겁다고! 아, 뜨거워! 하지마, 간지, 너. 빵! 어머, 깜짝이야! 야! 너 냄새 나잖아. 너 혼나기 전에 그만해줘!
됐어.
그렇게 똥꼬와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 제 앞차와 앞에 앞에 차가 쿵 하고 부딪히며 사고가 났어요. 놀라서 차를 세웠고 방귀도 쏙 들어가더군요. 다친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119에 신고를 하고 현장에서 상황을 지켜봤죠. 경찰도 오고 119도 오고 어느새 제가 목격자가 됐어요. 경찰 아저씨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차에 저 블랙박스가 있네요.
네, 있어요. 나는 운전석에, 경찰은 <laughs> 조수석에 나란히 앉아갖고 녹화된 영상을 보는데 블루투스를 통해 자동차 스피커로 제가 방귀와 나눈 대화 내용이 울려 퍼졌어요. 뿌앙! 야, 그만해! 냄새 나잖아! 뿌앙! 참! 그만하라니까! 빡! 놀랐잖아! 뿡! 에이, 그만! 언니 옷이 냄새 나잖아! 그만 돼! 빡! 깜짝이야! 경찰분이 슬며시 스피커의 볼륨을 줄이더라고요.